지금부터 독립시행에 대해서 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독립시행인데요. 어, 시, 시행이란 것은 우리가 뭐 그 동전을 던진다든가 이 주사위를 던지는 경우죠. 이게 시행이고요. 이 독립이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우리, 우리가 그 주사위를 여러 번 던지는데 그 앞에서 이런 눈이 나왔냐 나오지 않았냐에 대해서 두, 두 번째 던지는데 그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동전을 던진다든가 이 주사위를 던지는 경우를 우리는 독립시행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매회 일어나는 그 사건이 그 독립인 경우가 지금 이제 독립시행이라는 이야기고요. 지금부터 그 독립시행에 대한 그 확률을 지금부터 이 공부를 해보면요. 지금 주사위를, 주사위를 삼 회 던집니다. 삼 회 던졌는데 그 이루 눈이, 이루 눈이 이 회 나올 확률을 지금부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주사위를 이렇게 세 번 던지죠. 그런데 이루 눈이 그 우리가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했습니까? 뭐 다 이렇게 이루 눈이 나온 경우가 있겠죠. 그리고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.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요. 안 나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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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나오고 안 나오고 안, 안 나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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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요. 세, 두, 뭐 다 안 나오는 경우가 생기겠죠. 그러면 이렇게 그 이루 눈이 이 회를 나오는 경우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의 그 확률을 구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첫 번째 그 이루 눈이 나오려면은 그 육분의 일이 되겠죠. 그리고 두 번째도 나와야 되니까 육분의 일이 되고요. 세 번째는 안 나와야 되겠죠. 육분의 오가 되겠죠. 결국 이건 육분의 일의 제곱에 그리고 육분의 오의 일승이 되겠습니다. 이 두 번째 경우는 어떻겠습니까? 마찬가지죠. 육분의 일, 두 번째 안 나와야 되니까 육분의 오, 세 번째 나와야 되니까 결국 육분의 일의 제곱에 결국은 육분의 오의 일승이 되겠고요. 이 경우도 마찬가지겠죠. 처음에는 안 나오니까 육분의 오, 두 번째 나와갖고 세 번째 나와야 되니까요. 육분의 일의 제곱에 결국 육분의 오, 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각각의 경우에 그 일어날 확률은 결국 육분의 일이 이승에 결국 육분의 오의 일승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각각의 경우가 이제는 몇 개냐, 이제 결국 세 번 더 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세 번이라는 숫자를 그 삼 회 던졌을 때 이의 눈, 눈이, 이루 눈이 이 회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이 회가 어느 때 나오느냐, 그 경우의 수만큼 있겠죠. 그러니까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경우, 첫 번째, 두 번째냐, 두 번, 첫 번째, 세 번째냐, 두 번째, 세 번째냐, 이렇게 해서 순서는 정하지 않겠죠. 이가 먼저 나오냐, 삼이 먼저 나오냐, 삼이 먼저 나오냐, 이가 먼저 나오냐 신경 쓰지 않고요. 그래서 세 개에서 바로 두 개를 뽑는 그, 그 조합의 수만큼 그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국 이 확률을 에다가 삼 콤비네이션 이를 이렇게 곱해주면 이게 바로 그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이런 눈이 이에 나올 확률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때 매회 이 이런 눈이 세 번 던지는데 매회 그 독립이라는 이야기죠. 이렇게 이게 바로 독립시행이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 회, 일 회 시행하는데 그 A가 일어날 확률을 예를 들어서 P라 한다면요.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결국은 Q가 되겠죠. Q는 일 마이너스 P가 되는 거니까요. 그랬을 때 우리가 N회 시행해서 N회 시행해서 R회, R회 그 나올 확률, 나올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하면 우리가 그, 그 매회 일어날 확률은 결국은 P의 P의 R승이 되겠죠. 안 나올 확률 Q의 엔 마이너스 R이 되고요. 이때 그 N, N번에서 R번 나오는데 그, 그게 몇 가지냐? 바로 N combination R만큼 나온다는 이야기죠. 이게 바로 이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독립시행의 확률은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, 그 확률 변수 통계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이항 정리하고 관계가 깊기 때문에 반드시 독립시행에 대해서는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. 아, 독립시행이라는 것은 주사위를 여러 번 던지는 경우에 어떤 시행을 반복할 때 그 시행의 결과가 다른 시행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에 매회 일어나는 사건은 서로 독립이라고 그랬었죠. 이러한 시행을 독립시행이라고 하고요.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고요. 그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일 마이너스 P가 되겠죠. 이럴 때 N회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R에 일어날 확률은 N combination R, P의 R승의 일 마이너스 P의 엔 마이너스 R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